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여기는 수원 톡톡입니다. 문화교육 위주의 수원 소식들을 세 명의 e수원뉴스 시민기자가 전합니다.
제이 회 수원톡톡 방송은 이 부 시민기자님 어디 가세요가 일 부 수원 소식보다 먼저 방송됩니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소율맘님 어디 가세요?
저 책방 가요. 어? 수호마님 어디 가세요?
저도 책방 가요. 어? 유진맘님 어디 가세요?
저도 책방 가죠. 어디 책방이에요?
어디 책방이에요?
네, 오늘 이 부 시민기자님 어디 가세요? 코너에서는 수원 시민기자이면서도 누군가의 어머니이기도 한 저희들의 자주 가는 책방이나 북카페에 대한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유나 기자님께서 소율맘님이시죠?
네, 제가 여덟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의 <laughs>
오늘 학교에 안 가고 대면 수업이 아니라 줌 수업이라 좀 힘드셨다면서요.
네, 원래 일 학년이 매일 등교인데요. 학교의 오 학년에서 오 학년 한 아이가 확진이 되었다는 소식에 어제 오늘 집에서 지금 함께 고군분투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 힘들거나 지치거나 <laughs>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느 책방에 가시나요?
제가, 어, 자주 가는 책방은 랄랄라 하우스입니다.
오!
네.
사실 저희 셋이 다 가죠?
네, 저희 세 명이 다 랄랄라 하우스에서 만났죠. 네.
랄랄라 출신.
아, 랄랄라 출신.
출신.
네.
저희 세 명의 인연을 맺어주신 분이.
네, 김소라 작가님이시죠. 네. 김소라 작가님은 이 수원뉴스의 으뜸 기자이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림책과 토론에 관련한 책도 쓰셨고 또 여행 에세이도 집필하신 분이십니다.
네, 랄랄라 하우스 책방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선 대형 서점과 다른 점은 어, 랄랄라 하우스엔 그림책이 있는데요. 대형 서점에 가시면은 그림책을 들여다 볼 수가 없어요. 아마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림책을 예쁘게 비닐로 잘 싸놨거든요. 그래서 내용은 궁금하지. 표지 보고 내용이 너무 궁금한데 내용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랄랄라하우스에는 전면 책장에 정말 그림처럼 예쁘게 그림책도 배치되어 있고요. 옆에 또 한켠에 또 김소라 작가님께서 큐레이션한 또 다양한 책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내가 책을 읽고 싶은데 아, 무슨 책을 읽어야 되지 고민되실 때 많잖아요. 찾아가셔서 김소라 작가님과 얘기를 나누시면서 어, 이러이러한 걸 좋아하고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어, 김소라 작가님께서 직접 개인 맞춤으로 책을 큐레이션 하셔서 권해주십니다. 네.
오, 좋네요.
네, 좋죠.
사실 제가 그 김소라 작가님한테 여쭤봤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laughs> 그림책을 보면 손때가 묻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런데 김소라 작가님께서 어, 그러면은 그 책은 판매할 수 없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선물로 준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대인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십니다. <laughs>
네. 그 책방 여실 때 이렇게 동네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같이 누구나 편하게 찾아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책방을 열었다고 하셨으니까, 예, 그 아마 책 그렇게 하시면 선물도 자주 나눠주시고, 저희가 찾아가도 책 한 권 사면 자꾸 옆에 뭘 주세요. <laughs> 자꾸 옆에 어 이것도 가져가세요. 저것도 가져가세요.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죠. 네, 그래서 아마 편하게 들리셔서 책도 보시고 거기 계시는 작가님과 대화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랄랄라하우스의 매력은 소모임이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어, 소모임을 통해서 만났거든요. 여기 권 기자님과는 글쓰기 모임에서 만났고요. 우리 홍 기자님과는 심리독서 모임에서 만났죠.
그쵸.
네.
그리고 각각 셋 다 다른 모임을 지금 운영하고 있죠. 저는 네, 저는 필담소라는 <laughs> 모임을 랄랄라하우스에서 운영하고 있고, 음.
네. <laughs> 네.
이유나 기자님은 어떤 걸 운영하셨죠?
저는 이제 필수다라고 월간 책 모임도 했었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네, 소라 작가님이 공간을 제공해 주셔서 마음껏 펼쳐 보이는 <laughs> 기회가 되었죠. 네.
네, 저도 <laughs> 김소라 작가님께서 아, 기획까지 해주셨어요. 영화 이야기를 여기서 해보면 어떻겠냐. 여기 빈 프로젝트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이래서 제가 네, 소모, 소모임을 운영하게 됐었죠. 권 기자님께서는 무슨 모임을 운영하셨죠?
저는 그림책 낭독 모임 월 일 회 진행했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모임은 잠시 중단된 상태이고요.
원래 되게 다양한 책 모임도 있고 작가와의 만남도 했었고 글쓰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올해 들어서 작년부터죠. 작년부터 오 인 이상 집합금지가 되면서 여러 상의 문제로 올해는 되게 모임이 중단된 상태인데 어서 빨리 다 같이 또 랄랄라하우스에서 모여서 책으로 같이 대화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백신 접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또 코로나십구가 어서 종식이 돼서 랄랄라 하우스에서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모임들을 다시 재개해서 할 수 있길 바라면서 다음은 권미숙 기자님께서 소개해 주실 책방은 어딜까요?
네, 저 최근에 자주 발걸음하게 된 책방인데요. 법원 사거리에 있는 그런 의미에서 라는 독립 책방입니다. 젊은 작가님께서 운영하시는 책방이고요. 지난 이월부터 새롭게 문을 열었다고 해요. 어, 일 인 출판사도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독립서적 두 권을 출간하신 또 분이기도 하시죠. 끝과 시작 사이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여행을 했냐면 이라는 두 권의 책을 또 내시기도 했습니다. 방문을 해보면 한쪽 벽에 어마어마한 양의 독립서적들이 전면 책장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랄랄라 하우스도 그렇지만 이곳도 역시 방문을 해서 개인적 책의 취향과 그리고 성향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 거침없이 책 추천을 해주시고 자세한 설명도 곁들여 주세요. 그래서 방문하는 맛이 있고 또 <laughs> 작가님께서 워낙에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이라 네, 책 추천도 저도 다양하게 많이 받았고 가면 책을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워낙에 많은 일을 하는 분이라 뭐 책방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이나 그리고 또 공간이 또 있으니 여러 가지 모임도 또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와인을 같이 곁들이면서 글을 쓰는 모임도 운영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수원문화재단에서 모집을 했던 우리 동네 힐링 커뮤니티 취향존중 프로젝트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유월 이십칠일부터는 또 새로운 모임도 시작한다고 합니다.
와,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그런 의미에서라고 검색해서 들어가면 그 모임에 참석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런 의미에서 검색하시고 또 작가분 필명이 리누예요.
음.
그래서 리누라고 검색하셔도 뜹니다.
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아, 유튜브도 하시는구나.
네. 저는 유튜브로 먼저 그 작가님을 뵀는데 어느 순간 익숙한 얼굴이 그, 그런 의미에서 예, 뜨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주인이 바뀌셨는데 그 바뀌신 주인이 네, 리누님이셨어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꼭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름에 수원문화재 야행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그 행사 안에 북페어 프로그램을 또 계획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수원 시내 젊은 청년들이 운영하는 책방 사장님들끼리 연합을 해서 또 하나의 코너를 맡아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정말 많은 일을 계획을 하고 계신 분이죠. 그것에 대한 소식은 또 다음 기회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유진만님, 홍은화 기자님께서 소개해 주실 책방 또는 북카페는 어디일까요?
네, 사실 원래 오늘 <laughs> 주제가 책방이었는데 제가 저 때문에 이게 북카페로 좀 수정이 됐는데요. 저는 책방을 자주 안 가고 알라딘이나 예스이십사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네, 좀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가는 북카페가 있고 그 북카페가 작년 겨울에 서점 등록을 해가지고 이제는 네, 서점이 됐습니다. 책방이 되었는데요. 제가 가는 북카페 책방은 청명북로라고 영통동에 소재한 서점입니다.
이곳은 사장님이 읽으셨던 책들로 꾸며져 있어서 차를 마시면서 카페에 전시되어 있는 책을 자유롭게 읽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카페에 가시면 러블리 영미라고 하는 사장님께서 북, <laughs> 북 curation을 해주시기도 하고 그림책을 직접 낭독해 주시기도 하세요. 혹시 만약에 사장님이 안 해주시면 손님분께서 직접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장님께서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 빼고는 예, 기꺼이 응해 주실 거예요. 저는 카페에서 취식 금지령이 내려졌을 때부터 잘 못 가게 되다가 지난 이월부터 미친 듯이 바빠져가지고 더 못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음, 칠월에 인디포럼 영화제가 끝나면 다시 팔월부터는 자주 들려보도록 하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갔던 그 카페에서 이제 사장님께서 여러 가지 소모임을 운영하시는데 중독 모임이 그립습니다. 이 중독은 중년 독서 모임이라고 해서 사십 대 이상 분들이 삼 주에 한 번 저녁 시간에 지정 도서를 읽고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입니다.
음.
이 밖에도 청소년 독서 모임, 드로잉, 영어 원서 읽기 등 거의 매일 뭐 오 인 이하로, 아, 오 인 미만이죠. 네, 소모임 성격으로 혹은 사장님과 일 대일로 독서 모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숲 체험 모임도 있어요. 그래서 저학년이나 가족 단위 신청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청명북로라고 검색하시면 사장님이 운영하는 다양한 소모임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에 진행되고 있고요. 첫 번째 소식, 권미숙 기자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수원시 평생학습관에서 시민기획단 나침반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천십오 년 가을 학기에 독서토론 진행자 과정에서 만나신 분들이 프로그램을 마친 후에 후속 모임으로 만나셔서 시작을 했고요. 독서토론 진행자 과정에서 배운 내용을 모임에서 실습을 하시고 책과 관련한 북콘서트를 기획하고 운영하고 진행하는 그런 기획단으로 활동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시민기획단 나침반으로 이름을 변경해서 활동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나침반에서는 주로 어떤 강좌를 기획하고 있나요?
나침반에서는 주로 인문교양 강좌라는 이름으로 기획을 하고 있긴 하지만 어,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는 강의의 내용은 소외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더 나은 사회를 위한 강좌 위주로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빈곤 또는 장애인의 학습, 청소년의 삶, 젠트리피케이션 이런 주제로 강의를 기획을 하고 있고요. 시민들의 인식을 주로 확장을 할 수 있는 강좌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연을 하는 사람들의 내용을 위주로 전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청중들과의 대화나 토론의 비중을 높이고 강의의 후기를 받는 그런 방식을 더 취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까지는 어떤 분들이 초대되셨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다 가셨는데요. 아주대 사회학과 교수 노명우 교수님부터 해서 어, 소박한 자유인의 발기인이신 홍세화 선생님, 그리고 영화 감독이신 이길보라 감독님, 정용택 감독님, 그리고 씨네이십일 기자분이신 이다혜 선생님, 그리고 노들 장애인 야학교사이신 홍은전 선생님, 그리고 잘 알고 계실 것 같은 은유 작가님이나 여성학 박사 정희진 작가님 등등 정말 많은 분들이 시민기획단 나침반 강연을 많이 왔다 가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여름학기에도 많은 강연을 준비했는데요. 어, 칠월 팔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처음부터 다시 연대를 꿈꾼다라는 주제로 코로나십구 이후 사회적 연대가 약해져 가난한 사람들의 일상이 더욱더 힘겹다는 이들의 이야기를 단단하게 기록한 작, 작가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홍은전 작가의 우리 모두 그냥 사람입니다. 정택진 작가의 왜 돌봄은 계속 실패하는가, 김만권 작가의 새로운 위기, 새로운 기술, 새로운 가난, 다드레기 웹툰 작가의 밤새 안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기획이라고 하니 정말 뜻깊은 그런 모임이네요. 나침반. 어떻게 강좌 신청할 수 있을까요?
수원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 강연회 예약은 유월 십사일부터 이미 시작은 했습니다. 지금 한창 신청을 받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예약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대면 강의를 저희가 생각을 하고 기획을 했는데 코로나가 아직 네, 진행이 되고 있는 관계로 온라인 강의실 줌을 열 계획이에요. 그래서 사전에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선착순 삼십 명만 받을 계획이고요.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수원평생학습관이라고 검색하셔서 많은 분들이 찾아가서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가입을 하시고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이유나 기자님의 버들마켓 소식입니다.
네. 제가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수원천에서 열리고 있는 버들마켓입니다. 버들마켓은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에서 운영하는 행궁동 도시재생사업 중 하나입니다. 버들마켓은 행궁동 주민 상인, 지역 내 활동가, 사회적 경제 주체 등이 판매자로 참여하는 이색 마켓입니다. 어, 유월은 예술가의 테이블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독립 창작가 분들과 함께 버들마켓이 진행 중입니다.
버들마켓은 유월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마다 한 시에서 여섯 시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버들마켓에 셀러로 참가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셀러 신청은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거나 행궁동 어울림센터로 방문하셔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참가비는 무료고요. 셀러로 참여하실 때 필요한 테이블과 의자, 뜨거운 햇빛을 막을 수 있는 파라솔도 무료 제공됩니다. 다만 우천시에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네, 주말에 행궁동에 가서 버들마켓 구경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또 필요한 걸 살 수도 있고 또 살 게 없다라고 하면 혹시 이 이외에 어떤 행사가 있을까요?
네. 네, 이거 외에도 다른 예술 워크숍이 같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길상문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길 위에서 생모래로 길상문을 그리는 활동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이를 기획한 의도는 길 위에서 모래로 그려진 길상문이 자연스럽게 흩어지듯 코로나로 멈춰버린 우리의 삶도 자연스럽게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재미롱 작가님이 진행 중입니다. 어, 길상문 프로젝트는 유월 십이일 한번 진행을 했고요. 이제 다가올 십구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에 하옥문 광장과 수원 천변에서 진행됩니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당일 행궁동 어울림센터로 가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수원천의 아름다움에 한몫하는 버드나무를 사진 작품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수원천변에 그 버드나무의 겨울을 기록한 사진인데요. 나무 찍는 노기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하홍 사랑채 일요일마다 전시 중이니 들리시게 되면 꼭 한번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유나 기자님의 버들마켓 소식과 행궁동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행사 소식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홍은화 기자님, 코로나 백신 접종 관련, 어머. 어머.
얘기해 주세요. 네, 다시 홍은화 기자님도 해주세요.
<laughs> 귀여워. 어머.
네.
홍은화 기자님 소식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셨나요?
아시잖아요. 코로나 백신. <laughs> 네. 저는 코로나 백신 접종 동행기 기사를 유월 일일에 작성했는데요. 지금 이 수원뉴스에 이 코로나 백신 접종 관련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접종을 하셨더라고요.
음.
네, 기사들도 많이 올라오고 저희 어머니도 접종을 하셨고요. 네, 주변에 친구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들도 많이 맞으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저희 부모님도 각각 다른 날짜에 접종을 다 마치셨어요. 근데 아까 기획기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죠?
네, 기획기사는 이 수원 뉴스에서 한 달에 한 번 수원 시민들이 꼭 알았으면 하는 중대한 사안이나 홍보 소식에 대해 시민 기자분들에게 주제를 던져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주제는 한 가지일 때도 있고요. 두 가지 이상일 때도 있습니다. 이 주제는 간혹 시민 기자분들을 딜레마에 빠지게 하기도 하는데요. 일단 장점은 시민 기자분들이 어떤 소재로 기사를 써야 할지 막막할 때, 고민이 될 때 좀 해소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단점은 아, 이건 지나치게 시정, <laughs> 시정 홍보용 같다. 쓸 수는 있지만 쓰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주제도 간혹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사실 저한테 기획기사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지만 권미숙 기자님께서도 기획기사를 쓰신 경험이 있으시죠?
있죠.
네, 어떤 기사였나요?
수원시에서 숨어서 봉사를 하시는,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봉사를 해오셨던 분을 찾아서 취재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어, 라인댄스 강습을 하러, 강습과 공연이죠. 무료로 봉사하시는 분을 찾아서 집중 인터뷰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음, 네, 정말 좋은 취지인 것 같아요. 수원 곳곳에 숨어있는 자원봉사자분들, 사실 저도 그 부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네. 개인적으로도 좋은 경험이었죠. 네.
저는 유월 기획기사로 코로나 백신 접종 관련 기사를 작성했고요. 지금 현재 연장된 기획기사가 있어요. 호국보훈의 달 관련 기사인데요. 음. 주제는 육이오 한국전쟁, 제이 연평해전 등 수원 내 참전용사, 국가유공자분들을 인터뷰한 기사를 원하고 있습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민기자로 가입을 하시고, 우리 지난 회차 때 말씀드렸잖아요. 예, 로그인 하셔가지고 공고 보시고, 예, 기사 기획서를 내시면 채택이 되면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laughs> 코로나 백신 접종 기사로 돌아와서 접종 순서를 말씀드리면 일단 가기 전에 예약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가게 되면 신분증을 가지고 예약을 확인하고, 그리고 예진표라는 것을 작성합니다. 예진표라는 것은 임신, 아픈 증상, 코로나십구 이력, 앓은 적이 있었는지, 그리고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한 적이 있었는지, 그리고 알레르기, 혈액 관련 질병이나 복용 중인 약 등에 대한 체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예진표를 기초로 해서 의사 선생님께서 예진을 해주십니다. 이 예진을 할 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주사를 맞아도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더불어 접종 이상 반응 모니터링 시간을 결정을 해주십니다. 저희 친정부모님도 이 백신 주사를 맞으셨었는데 아버님은 기저질환이 없으셔가지고 접종 이상 반응 모니터링 시간이 십오 분이었고요. 저희 어머님은 알레르기성 질환이 있으셔가지고 그 약을 복용 중이셔서 이상 반응 모니터링 시간이 삼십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 조금 깁니다.
음.
해서 이 예진이 끝나게 되면 그 모니터링 반응 시간이 확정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비로소 주사를 맞게 되고 접종을 하고, 그리고 나서 확인서 발급을 받고 나가면 됩니다. 병원이든 뭐 센터든. 그래서 총 접종 소요 시간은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가 되고요. 사실 이 모니터링 시간을 제외하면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접종을 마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 십육일까지 전 국민의 이십육 점 칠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쳤다고 해요. 그래서 현재 추세로 접종을 할 경우에는 구월 말이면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인 삼천육백만 명 가량의 접종을 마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알림 신청 혹시 하셨나요?
했습니다.
네, 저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플을 설치하려고요. 방송 끝나고 나서.
음, 저는 몇 번 하려고 조회를 했는데, 어, 흔적만 보고 제가 누르는 순간 사라졌어요.
네.
근데 알림이 의외로 많이 오긴 해요.
아, 네.
주변 병원에 신청을 해놓으니 얀센 아스트라제네카 잔여 백신 보유량이 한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뜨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정말 많이 소진이 돼요. 금방금방.
그 알림이 왔을 때 당일에 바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시간을 맞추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네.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알림보다는 실시간으로 그냥 클릭해서 가는 게 훨씬 좋다고 팁을 또 알려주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보통 올라오니까 그때를 노려서 실시간을 조회하고 바로 예약을 해서 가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늘 수원톡톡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e수원뉴스 시민기자 권미숙.
이유나,
홍은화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오늘 유후 안 하세요?
누구 했나?